서울 등호 뉴시스, 신효령 기자 등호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오 분 방송되는 엠비씨 티비 복면가왕에서 사 인의 복면 가수가 선보이는 솔로곡 무대가 펼쳐진다. 이날 방송에는 배우 박보검이 인정한 실력파 보컬리스트가 등장한다. 한 복면 가수가 무대를 마치자 맑은 음색이 돋보이는 솔로곡 무대에 판정단의 환호가 쏟아진다. 박보검이 이 복면 가수의 노래에 대한 애정을 고백했던 일화가 공개돼 이목이 집중된다. 가요계 미다스의 손 윤종신도 복면가왕에 깜짝 등장한다. 평소 절친한 복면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 영상 편지를 보내온 것이다. 그가 이 복면 가수에 대해 저의 소울메이트와 같은 분이라고 밝히자 판정단의 정체 추리 열기가 뜨거워진다. 이어 예상치 못한 반전 멘트로 예능감까지 선보이며 웃음을 자아냈다. 가수 크러쉬와의 인연을 공개한 복면 가수도 등장한다. 한 복면 가수가 크러쉬와 인연이 있을 것으로 추측되자 녹화장에 그의 이름이 연이어 울려 퍼지며 분위기가 고조된다. 이 복면 가수와 크러쉬 사이의 각별한 인연도 공개됐다.